와, 묶었다, 묶었다! 야, 오졌다, 이거 오졌다.
자, 이제 글로 들었잖아요. 기억을 못 하거든요. 그림을 보면서 다시.
아, 제가 알려드릴게요. 형.
저도 알려주세요.
물어보면 바로바로.
디아블로 특성 알려주세요.
이 전투가 끝나면 다음
디아블로 일단 첫 번째 Q.
벌 무기고 B 그림
4렙 Q
4Q
7 7 영방
7인 기술 데미지.
저 16레벨에 냉기 사격이나 만티코 이런 거 찍으면 되는 거죠?
10 종말.
냉기 사격하고 만티코만 빼고 찍으면 돼요.
아, 그거 두 개 빼고 찍어요?
네.
진짜? 구나. 난 이거 두 개 찍었는데 항상. 1레벨은 맹렬한 추격.
예.
네, 맞아요, 맞아요.
난 항상 이거 찍었는데 이거 냉기 사격이나 만티코.
아예 삥 더 크게 돌겠습니다. 저는 더 크게, 더 크게 돕니다. 저 지켜봐 주세요.
좋네요.
<laughs> 아, 예리한데? 완전 더 크게 돌게요.
라인 어떻게 갑니까?
여기까지 해서 이렇게 돌게요.
제가 top 갈게요. 제가 top 갈게요.
오케이.
제가 top 가고 나머지 또 전판이랑 똑같이 하면 돼요.
나지보면 혼자 라인하고
그 1, 4.
아, 좋아요. 근데 이거를 탱커가 먹어줘야 되지 않습니까?
이거 맞습니다.
예.
내려가죠. 저희는 라인 놓칩니다.
근데 디아블로가 물렸어요.
맞아준 거예요.
저희 가야 합니다.
아!
디아블로 죽었어요.
top에 아무도 안 올라오는데?
빠져나올 수 없는 거미줄과도 같이.
이거 우리 이거 아닌 것 같아요. top에 셋, top에 셋.
올라가요. Top, top.
나이스 나이스.
다행히 시어머니가 바빠가지고 못 봤어요.
제가 봤어요.
아, 시어머니도 봤는데 삼촌이 봤어요.
맞다.
다시 할게요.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아직 괜찮?
하고. 왔다.
아, 내가 살려줬네, 얘를.
그니까 괜찮아, 괜찮아.
내가 빼려고 한 건데. 한 명 죽는 줄 알고. 시어머니 못 봤겠지.
top에 가요. 나중에 저기 나 빨리 나중에 빨리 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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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Top, top, top.
Bottom clear하죠.
Top으로 가? Bottom으로 가는 거 아니야?
아니, top 2가.
오더 좋았다, 오더 좋았다.
Mid bottom, mid bottom 아닙니까?
맞습니다.
아니, top에 애들 간다고.
mid 다시 go go.
이러면 좀
해리건님이 top 좀
네, 아니냐.
네.
잠깐 갖다 주세요.
알겠습니다.
Top 경험치 한 번만 챙겨주세요.
네.
네, 저희 내려가죠. 빠르게.
빠르게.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예, 스피드.
비도.
4명이 다 올라왔어. 이건 내 실수지.
맞습니다. 오, 깜짝이야.
오케이, good.
가면서 입금하고 갈게요.
저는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저도요.
상대방 굉장히 지금 빡게임을 하는 것 같아요.
미드 먹을게요.
좋습니다. 조심하세요. 캐리거 애들 다 가고 있어요.
네. 빨리 밀고 빠질게요. 여기까지만 밀고.
좋았다. 이것이 히오스다.
갑니다.
미드부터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왔어요, 그냥. 저 너무 top에 살 게 없어가지고.
네.
잘했죠.
예.
잘했어요.
내려갑시다. 내려갈 시간입니다.
내려갑니다. 내려갈 시간입니다.
제 만화가 항상 꽉 차있네요.
괜찮아요.
아, 근데 재밌다.
체력도 꽉 차 있으니까요.
재밌어요?
네, 재밌어요. 예, 오랜만에 이렇게 뭔가 같이 하니까 되게 재밌네요.
형 top에 무란인가요?
무라디?
저는 지금 top 밀고 있어요.
와! 이 세상 똥침이 아니다.
오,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이 세상 똥침이 아니다. 아, 아깝다.
아!
아이고.
까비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까 치려고 그랬는데.
상처가 깊습니다.
후리하게 후리딜 듣고 있었는데, 까비, 까비.
어서.
상대방이 지금 5명이 다 뛰어다니는 거야?
야, 이거 오졌다, 오졌다.
맵에?
근데 방금 체력을 많이 빼놔서 우리가 이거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빠져야 돼요.
맞아요. 저냥 올라가야겠다.
바로 미드 가죠.
Bottom 먹을게요.
와, 씨, 진짜.
어?
Top 어떻게 할까요?
비아가 경험치만 챙겨주세요.
비아가 경험치만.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레나피 빼놨어요.
괜찮습니다.
늦습니다. Top에서 애들
제가
하지만 더는, 지금까지 괜찮습니다.
넣어요.
하지만 더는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더 이상 죽지 않겠습니다. 전판에도 선전포고를 했듯이 이번에 더 이상 죽으면 저는 사람이 아닙니다. 아, 좋았다.
죄송해요. 스턴 맞았어요.
괜찮습니다.
저 말고 죽으신 분이 있어서 다행입니다.
뭐라고요?
아, 저거 막 몰랐는데.
이게 무슨 말이죠?
저는 어디, top 먹어요?
벌써 정치하시는 거예요?
저 합류해야죠.
아, 진짜 그만해, 나한테.
전 bottom을 막으러 가겠습니다.
막 들어와.
조심하세요. bottom 조심하세요.
너무해.
와, 진짜 아프다. 와, 진짜 아프다.
형, 제가 두꺼비 보냈어요, 두꺼비.
아,
좋아요. 잘했어요.
너무 아파.
Top도 막아주세요.
커피 든든합니다.
아, 저 집 갔다 올래요.
어?
어?
무라딘 지금 이게 뭐죠? 어?
막 들어오네?
막 들어와.
오, 장난 아닌데?
와, 이거 막 들어온다. 진짜 막 들어온다.
아, 이거 좀 너무 과하게 들어왔어요. 아우, 보석 먹었다.
먹었으면 됐다.
제가 보석 먹었어요, 그래도.
먹었다. 먹었으면 됐어. 잘했어, 잘했어.
상대방 굉장히 타이트하게 잘하는데요?
제 후반 가면 저희가 캐릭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근데 제가
우리
이거 어떻게 할까요?
초반에 죽어서 그래요.
Top.
불리한 판을 역전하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역시 긍정 파워.
그럼요.
긍정 파워.
이럴 때일수록 흔들리지 말고 오더를 잘합시다.
일단 10레벨 따라갑시다.
네.
저희가 10레벨
10레벨 따라갑니다. 싸우지 말고. 절대 싸우면 안 돼요.
가면 이깁니다.
입금하면 될 것 같은데? 다 같이 모여가지고.
알겠습니다.
입금하죠? 지금 다 집에 갔는데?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입금하십시다. 미드에 다 있는데요?
여기.
싸워요?
형, 제가 형 가둬줬어요, 일부러.
네.
보호막.
예, 예.
<laughs> 좋았죠?
그래서 피가 안 달았어요.
10레벨 될 것 같으면 도망가야 돼요.
예.
오케이.
한 명만 더 주면 돼요.
넣으면 돼, 넣으면 돼, 넣으면 돼.
나이스 좋고요.
왔다.
일단 빨리 경험치 먹으면서 10렙 찍어야 돼요.
예.
안 그러면 저희 소환하고서
Bottom도 먹어야 돼, bottom.
줄 집에 못 가겠어요.
아무것도 못할 수 있어요.
턴바, 턴바.
상대 10이에요. 싸우면 안 돼요.
상대 근데 줄 집에 못 가겠어요, 제가.
잘했어요.
top
잘했습니다.
이제 엄마가 보고 싶을 거예요.
경험치 해야 돼요. top 경험치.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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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경.
top 경험치, top 경험치.
Top 제가 할게요.
조심하세요. 상대방 10렙이라서 들어올 것 같아요.
오, 내려온다.
Bottom 갔다, bottom.
Bottom, bottom.
Bottom 내려온다.
좋아, bottom. Bottom 다섯, bottom 다섯.
그럼
Bottom 갈게요.
여기, 우리 mid, 우리 mid.
top이랑 지금 돼요.
Top으로 갈까요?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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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Mid 밀고 top으로. Top 밀어, top,
아, mid 밀고 top으로.
Top, top.
top, top.
왜, 머니까, 머니까,
Top으로, top으로, top으로.
오케이,
머니까.
Top으로.
오케이.
에픽하이 meta, 에픽하이 meta.
예, top. Top으로.
오케이 버터가 뭐예요?
원리는 영업본.
나는 top으로.
이업. 우리 집.
됐다. 10렙 됐다.
좋아한다.
오케이. Top으로 도와드리러 갈게요.
불렀어.
저희 약간 갈렸어요, 갈렸어요, 갈렸어요.
더 이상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갈렸어, 갈렸어.
자, top 갑니다, top 갑니다.
이거 한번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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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레이더 bottom, 레이더 bottom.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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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렇지, 그렇지. 레이더,
출진, 출진!
그렇지, 좋았다.
레이더, 레이더, 레이더.
와, 묶었다, 묶었다!
일어나라, 또,
야, 오졌다, 이거 오졌다.
아,
콤보는 이상했는데, 묶었다,
좋았다 진짜.
콤보 좋았다, 콤보 좋았다.
묶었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역전, 역전.
내가 호구짓을 이게 계속 해주니까
이제 경험치 먹으러 가죠.
경험치 먹으라면 돼. 경험치, 경험치, 경험치 빠지고 경험치.
자연스럽게 이렇게 지나가네.
경험치 오더 떨어졌어요.
네네, 경험치.
알겠습니다.
네.
역시 히오스다.
야,
히오스로 하나 되는 우리.
이 세상 나지보가 아니다. 이런 거 먹습니까? 어차피 저쪽 못 넣는데.
이거 일단 라인 다 클리어하고서
아니면 bottom 먹습니까?
우리 없어요.
아, 네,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갑복이를 갑복이라 부르지 못하고
어, 지보! 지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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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보.
해줄 수 있습니까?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는
아, 나 많은데, 이거.
디아블로 게임으로 부르지 못하는 가다버려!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내 목까지.
좋았다.
입금 안 되니까 저희 용병 챙기죠.
이것이
예, 용병. 예.
좋습니다.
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죄송합니다. 저 그
괜찮습니다.
안 이랬습니다.
괜찮습니다.
앞으로 안 그러시면 됩니다.
스튜디오가 너무 추워요.
아, 앞으로 안 그러겠.
갑복이님이 그럴수록 제 그 허물이 덮어져서 괜찮습니다.
한 번의 실수는 괜찮습니다.
<laughs>
좀 이제 마음이 편한가요?
미드 가시죠.
죄송합니다.
Mid, mid, mid.
아, 왜 그래.
어!
알라님 이거 정비 안 하셔도 되나요?
줄 봐! 줄 봐! 저 줄 봐!
네, 네, 많아요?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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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둘, 둘.
출고, 출고.
좋았다. 좋았다.
상대 와요, 상대 와요, 상대 와요.
가 가뽀기님의 선
아, 이거 궁까지 썼어야 됐나?
아니에요. 본부 가셔야.
들어갔고요. 수정만 배
없어요. 수정방패 없어요, 지금.
아,
빼야 돼요.
일어나라 붕야 일어나서 나와 싸워라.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뭔 소리야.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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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아, 이거 갈렸어. 우리가 갈렸어. 미드랑 bottom이 갈렸어.
평타 너무 아파, 평타 너무 아파.
아까 bottom 오던가 했었는데, 우리가
병 다지고, 병 다지고, 병 다지고.
자, 오더, 오더 다시 한 번.
방금 궁짱.
쳐서 이제 저희 입금 보죠.
분명 지금 그러고 있을 것 같아. 병 다지고.
그 대신 제가 가지고 있던 보석은 인수인계를 완벽하게 그 짱맨님한테 넘겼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장맨이요?
예, 짱맨님한테
<laughs>
비행기 끝났으면 저희가 이거
아까 인수인계 했거든요. 예, 굉장히 많으세요.
저희 입금
한 라인 더 먹고 늦죠?
아, top라인 저 꿀인데 저 맛있어 보이는데 먹고 싶은데.
입금
3라인 드시죠.
야, 새벽 되면 너무 추우니까 이게 스튜디오가 추워진다. 원래 안 추웠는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왔어, 나이스, 나왔어.
아, 좋았다.
좋았어, 나이스.
딸이 좋아, 딸이!
기가 막혀, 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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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이.
못 넘겼어. 아씨.
뭐야, 얘네 뭐야, 얘네 뭐야, 웬,
한 분 top 가시고,
Top, top, top. 저 top 갈게요. 저
한 분
예.
보석도 없으니까.
입금 보고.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무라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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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라디.
오오오오, 무라디, 무라디.
아, 안 가, 안 가, 안 가. 잡겠지 뭐.
무라디는 무라딘이라 부르지 못하고.
네. 미드 보고.
제가 이번에 부두 의식을 굉장히 잘 쌓아가지고요.
예.
20렙 되면 상대방 그냥 진짜 피똥 쌉니다.
나지보 되셨습니까, 완전?
미드 싸움 보죠.
나지보 그 자체?
오! 정확히 들어왔어, 정확히!
좋았다, 좋았다, 지렸다.
일어나!
야.
기가 막혔어. 야, 괜찮았어. 느낌 있었어.
아주 좋았어요. 아이고.
아, 나도 같이 희열 느끼고 싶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오오오오.
아씨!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아, 앞에 뭐 막고 있었어요. 뭐지 저거? 벽 같은 거 있었어요.
이것이 히오스다.
맞나요? 제가, 아, 아깝다.
맞아요, 맞아요. 그 좀비벽들.
계속 푸시합시다. 여기.
좋습니다.
좋았다.
우와, 아깝다.
저희 16레벨이에요.
알겠습니다.
좋았다.
공속 증가 드리겠습니다, 발라님.
이거 16레벨 끌어오른 증거라 그랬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4렙 7렙에 있는 그 자발사격 강화하잖아요.
네.
그거 빨리빨리 하게 하려고 찍는 거라서.
오케이.
bottom까지 가는 게 어떨까요?
좋은 판단입니다.
Bottom, 알겠습니다. 좋네요.
좋았다. 일어나라, 둥치야. 나와 함께 싸워라.
오케이. 갑시다.
아우.
116. 이거 20렙 전에 끝나겠는데?
아, 한 발 때리면 지옥으로 죽고 다니는구나.
아!
아!
아! 아!
일어나 싸워라.
도망갑시다. 버려요, 버려요.
어, 뭐야, 아파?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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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나 스킬 버리지 못해.
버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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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요.
시간 끌어요, 시간 끌어요.
아, 좀 비벼.
우리는 항상 흐름 타고 유리하다가,
시간 끌어요. 시간 끌어요. 시간 끌어요. 시간 끌어.
<laughs> 붕짱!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됐어. 이러면은 우드는 안 줘요. 이러면 우드는 안 줍니다.
형, 아파, 붕짱 아파, 지금 붕짱 많이 아파.
오! 자체 보호막!
저기요. <laughs>
형, 저희 둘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진짜 세요.
좀비 보호막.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저 왔어요.
제가 그 스킬 데미지가 안 아파가지고. 아이고, 근데 평타 데미지 아파요! 아이고야!
혹시
아이고야! <laughs> 야, 미안하다.
저기요, 좀 과신데요?
야, 이거. 아, 죽어가지고 내릴 수가 없어.
혹시 개트롤이세요? 개트롤이세요?
아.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두 마리 치킨, 두 마리 치킨.
좋지.
나이스. 미드랑 bottom을 막아야 될 것 같아요.
미드 막으러 갈게요. 아, 그 싸우시네. Bottom 갈게요.
싸움은 위험합니다.
아씨, 처음부터 쓸걸.
오, 이겼다. 야, 이거 carry, high carry, high carry.
좋았다, 좋았다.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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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아,
아, 나 자꾸 스킬을 너무 아껴.
좋았다.
Q가 1초만 빨리 왔어도 QQQ로 피 채웠을 텐데.
방금은 제가 독수리를 뒤로 썼습니다.
아, 이거 자꾸 한타 때 쓰고 싶어가지고.
좋았다. 막으면 유리해지니까.
괜찮습니다. 저희는 성체가 남아있어요. 제가 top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bottom으로 가죠. 나중에 위험합니다. 나중에 위험해요.
야, 씨.
와, 날카로웠다, 방금.
와, 진짜 대박이네.
야, 무라딘 완전 날카로웠다, 이건.
아니, 너무 이렇게 들어오니까 좀 예상하기가 힘드네요.
이거는 솔직히 신정민이 잘못했다기보다는 무라딘이 너무 날카로웠다.
와, 저렇게 들어올 줄 몰랐어.
저쪽 되게 저돌적인 거.
개츠비. 왁스 형이 좀 잘하는 것 같은데, 개츠비?
왁스? 왁스가 누구지? 개스비?
왁스. 개츠비, 개츠비.
위대한 개스비.
개스비는 위대하죠. 우리 이거 먹죠.
이 용병 캠프를 차지해야 합니다.
20레벨, 혹시 우두멍지 이거 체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알겠습니다.
아, 우두.
저 보석이 우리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게 먹겠습니다.
저희 그냥 한타에서 잡고 핵각 봐버리죠.
좋은 판단입니다.
일단 top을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상대 아직 19래요.
<laughs> 미신 때문에 너무 아파.
이거 어떻게 합니까? 한타 걸 수 있으면 걸어야 됩니까?
아니, 이거 우두부터 잡고 그냥 핵각만 못 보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우두 맞고 가야 되지 않아요?
계속 위협 사격 해주세요, 앞에서. 뭔가 하는 것처럼.
상대는 이제 빠지면서 입금하러 간다.
아직 돈이 안 돼서 저희 20레벨 맞추죠? 쟤네 미드 막으러 갈 거예요.
오케이. 그러네.
좋았다.
빠르게 6시도 굴리고 라인도 먹죠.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았다.
상대가 투사 먹을 때 저희가 6시 훔쳐 먹죠.
좋은 판단입니다.
알겠습니다.
좋았다.
동의합니다.
20렙.
훔쳐먹는 건가요?
근데 이거 먹다 보면 상대가 이번에 먹으면 금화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캠프가 상대방 걸로 소유권 이전이 됐나요?
20레벨이기 때문에
원래 우리 게 아니구나, 그러면. 이거 오고 있는데 어떡하죠, 이거?
아니, 안 오고 있습니다.
얼른 먹고 빼면 됩니다.
얼른 먹고 빼면 된답니다. 얼른 먹었고 이제 빼면 됩니다.
20레벨만 맞추면 됩니다, 이제.
150만 싸우면 돼, 150만.
미드 막으면서.
152. 한 번만
근데 상대 지금
한번 막아야 될 것 같아요.
막으면 돼, 한 번만.
숨어서 이니시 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미드 정리하면서.
20레벨.
상대 입금했다. 이런 살짝 빠져있는 게 좋지 않습니까? 상대 20인데?
맞습니다.
바로 이니시 할 것 같은데?
안 보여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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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온다, 온다, 온다.
상대 무라딘 뚜벅뚜벅 걸어오는 그게 너무 무섭다.
이게 제이나를 많이 하더라고. 어우.
어? 어어어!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와, 대박 사건!
나이스!
캐리건 대박!
핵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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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각!
핵각입니다, 이거 핵각. 아, 지렸다, 진짜.
뭐야? 와.
좋았다, 좋았다!
대박 사건! 이거 미드 가면 되죠?
야.
네.
위대하다, 위대해.
빨리 가는 게 좋아요. 그리고 거의 top을 쟤네가 풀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한 명은 안 막아도 맞겠.
예.
근데 안 막아도 이겨요.
안 막아도 이깁니다. 그냥 끝났습니다.
이거 가뽀기님이 해내신 거예요?
예.
좋았습니다.
갑보기님 해냈습니다.
인정합니다.
다 붙어있던데?
아, 진짜 뭐.
저쪽 빨라요. 저쪽 빨라요.
아니, 프로게이머신가?
이제 좀 기분 좋아졌나요?
저쪽 빨라요.
<laughs> 기분 다시 좋아진 것 같은데?
우리 점사에도 지금 스킬 다 쓰면서
아, 좋습니다.
좋았다!
아!
역전각 좋았다.
상대방 좀 짜증나겠다.
나이스.
이거 방금 마지막 한타는 우리 팀의 갑보기가 이니시를 열었고 우리 팀 호흡이 정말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아니요, 상대방이 열었어요.
거의 뭐 상대방 열었어요?
이니시는. 예.
그럼 어쨌든 다 잘했습니다, 우리는.
지보나가 앞에 나가 있어가지고 무라딘이 아까처럼 또 자르고 싶어가지고 튀어나갔다가 뭉쳐있으면서 똥침을 다 맞으면서 다 비벼져 버렸습니다.
딜 솔찬이 잘 넣은 것 같습니다. 좋았습니다.
좋았다.
좋았습니다.
나쁘지 않았다. 느낌 있었다. 우리 팀 다 잘했습니다.